너무 귀엽죠? 저거 타고 만다. <laughs> 뛰면 되나요?
던지는 게 돌리는 거예요.
돌리면. 안녕하세요. 이신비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레이싱 모델 행사가 있어가지고 지금 용인 스피드웨이로 가고 있습니다. 저 여태까지 한 번도 나이트 경기는 본 적도 없고 매체로 본 거 빼고요. 이번에 진행되는 게 여름이다 보니까 나이트 레이스가 펼쳐진대요. 그래가지고 매우 기대하고 있어요. 저는 사실 야맹증이 나식을 한 이후 <laughs> 야맹증을 얻어서 밤에는 잘 못 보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뭐 공연 같은 거 할 때 무대 뒤에서 조금 많이 어려워하는 타입인데 나이트 레이스라니 생각만 해도 심장이 쫄깃쫄깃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여름이니까 나이트 레이스는 시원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 특히 바이크 선수로서 TTF 레이스를 나가고 있다 보니까 그 밤에 운전할 생각하니까 무섭고 쫄립니다. 심장이 아! 프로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들을 거리도 많고 또 공연 같은 것도 해요. 가수들 불러다가. 그래서 뭔가 매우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을 끝나고도 사실 더 놀고 싶은데 제가 사실 지금 발 골절 상태거든요. <laughs> 다행히 골절이 막 심각한 쪽은 심각하진 않고 미세 골절로 금이 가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약간 새끼발가락 쪽 부분이다 보니까 반깁스 형태로 지금 깁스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일할 때는 힐이어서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최대한 다리에 부담 없을 정도로만 일해보려고 합니다. 쓰는 건 괜찮은데 걸을 때가 조금 걱정되긴 해요. 제가 레이싱 모델 일도 너무 좋긴 한데 제가 하고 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주말에 사실상 레이싱 모델 집중을 잘 하기 힘들어요. 지금 프로레슬링도 하고 있고 공연 쪽도 하고 있고 하는데 제가 아무래도 주말은 프로레슬링 쪽에 집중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레이싱 모델은 잠깐 조금 일을 좀 줄일 예정이에요. 그래가지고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이번 경기를 나갑니다.
드디어 도착한 에버랜드. 용인 스피드웨이를 가기 위해서 여기를 지나가는데요. 올 때마다 놀러가는 기분이 들어서 매우 설레입니다.
여기가 산길이어가지고 정말 재밌어요. winding 타는 기분이 훌륭합니다.
그래서 그 노래 들어야 되는데.
이 노래 아는 사람 있나요? 일전 때는 서킷에서 가까운 주차장을 이용했었는데요. 이번에는 좀 멀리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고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서킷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벌써부터 화려한 스포츠카들이 보이네요. 으아, 더워. 메이크업을 하고 왔지만 날씨가 더운 탓에 화장이 녹아내렸어요. 준비 완료. 근데 왜 고양이 털이 아직도 입에. 푸링아, 너의 존재감은 여기까지 있구나.
어? 왜? 각자 나눠드리면 되나? 왜 제 거만 안 팔렸죠? <laughs> 장비 챙기기. 야옹.
나이트 레이스에는 형광으로 된 장식이나 고양이 귀, 토끼귀 같이 특별한 액세서리를 많이들 착용해요. 저는 롤의 아리 캐릭터가 쓰고 있는 귀를 가지고 왔는데요. 제 프로레슬링 캐릭터도 구미호라 아무래도 이런 귀를 자주 쓰게 될 것 같습니다.
살려줘. 죽을 것 같아. 녹아내린다.
간내나 떡볶이도.
저랑 같이 고양이 손 한번 만들어주세요. 예.
하얀 고양이는 신소영 선배님이세요. 재작년 신인 최우수상을 받았던 유리 선배님. 작년 신인 최우수상은 저였어요. 호호.
일하러 갑시다. 화이팅 화이팅! 사람 엄청 많아. 이 봐봐. 미쳤다 미쳤어. 뭔가 신발이 덜렁덜렁 거리는데.
팬한테 선물 받은 신발인데 저한테 조금 사이즈가 커서 이날 결국 넘어졌습니다. <laughs> 언제 봐도 놀라운 슈퍼레이스 챔피언십의 인파, 그리고 멋진 차들.
뭐랄까 일도 하는 건데 개인적으로 사심 채우는 느낌이라. <laughs> 네.
그렇죠. 즐기면서 하는 거니까.
우와! 제발 카! <laughs> 너무 귀엽다. 앞에 보이나? 궁금하네요.
안에서 거기 쏜 거야. 안에서 빔을 쏜 거야.
아.
슈퍼레이스 챔피언십의 가장 멋진 점은 이런 grid walk 때 팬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고 같이 촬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. 다른 경기장도 이렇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. 특히 제가 나가는 바이크 경기도요.
머신 트러블이 있었던 이유 선수. 경기 보는 내내 왜 pit in을 했는지 궁금해서 집중이 잘 안 될 정도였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따로 물어봐가지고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
와, 멋있다. 와, 멋있어요.
이게 일반적으로 많이 보던 그래픽으로 쏘는 게 아니라 햇빛 가리기 용도였어요. 아, 이거 탐나는데? 어디야? 얼마면 되는데? 차 옆에 여성분이 서 계셔서 선수인 줄 알았는데 메카닉분이시래요.
더 멋있어요. <laughs> 세상에, 세상에. 네, 너무 귀엽죠? 저거 타고 만다. <laughs> 없으면 만들 거야. <laughs> 너무 이뻐. 아, 최고예요. 바이크도 좋아하고 차도 타고. 지금 타는 종목이 그럼 어떤 거 나가세요?
나 지금 M.
아, M. 파이팅입니다. <laughs> 아, 끝났어요?
끝났어요.
다음에도 파이팅입니다. 오늘도 사심을 채운 행사였습니다.
요새 날이 엄청 덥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선풍기를 애용하는데 손에 드는 건 번거로워서 이렇게 목에 거는 타입을 쓰고 있습니다. 제법 편하고 좋더라고요.
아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빠빠. <laughs> 네, 갈게요.
저는 이제 일이 끝나서 집에 가기 전에 부스를 좀 더 구경해 볼 예정인데요. 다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.
소닉. 너무 늦어서 이제 부스를 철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우와, 피트인 이거 뭐야? 나 하고 싶은데 해도 되나?
경품도 주는데 빠질 수 없지.
던지면 되나요? 돌리는 거예요. 돌리면. 네, 이쪽에서 돌려주세요. 얍! 야광 팔찌 감사합니다.
하나 받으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받아가세요.
핑크 감사합니다. 두 개 나왔어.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나이트 레이스라 다른 선수들은 계속 경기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. 푸드트럭이나 부스를 이용하시는 관람객분들도 경기를 볼 수 있게 이렇게 전광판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이 되게 좋아 보였습니다.
넥센 타이어다.
제가 피렐리 타이어를 스폰받고 있는데요. 경기 뛸 때마다 타이어를 믿고 달리고 있어서 제 머스탱도 이제 피렐리로 바꾸려고요.
너무 늦게 왔어. 아니, 일하느냐고 뭐 못하는 게 당연한데, 아, 이거 뭐야. 재밌었겠다. 우와. 못한 게 아쉬운데? 우와, 이거 재밌어 보여. 헬멧 모자 너무 귀여운데? 우와, 뭔가 물이 하늘에서 떨어졌는데.
뭐지? 애들이 장난친 건가? 뭔가 멋있어. 로얄 엔필드가 있네? 로얄 엔필드. 개인적으로 로얄 엔필드가 좋은 게 라이더들이 즐길 수 있게 이벤트 같은 걸 많이 열어주더라고요. 오, 배기음. 그래가지고 로얄 엔필드는 항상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클래식하게 세팅이 돼 있어요. 로얄 엔필드. 오, 650 너무 이쁜데? 클래식한 앤틱 디자인으로 나오고 가격도 엄청 합리적이에요. 로얄 엔필드답게. 오, 흥미로운걸?
마침 로얄 엔필드 바이크와 사진 촬영을 요청해 주시는 작가님이 계셔서 저도 핸드폰 세팅을 해놨습니다.
안 나온다.
그러고 보니 저 아직 고양이 귀하고 있었던 상태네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바이크랑 있어서 찍고 싶었었는데 좋은 사진 잘 건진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오, 어머니 이렇게 잘 나오는구나. 선크림을 주는 행사였대요. 나 오늘 선크림 없었는데 아쉽다. 오, 페라리부터 맥라렌. 예쁘다. 포르쉐 저 색깔도 너무 예쁜데? 이곳은 천국이야. 좋아하는 차들이 너무 많아. 레이싱복 입고 찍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퇴근해서. 재밌었다.
차 안 더운 공기 빼는 법? <laughs> 뚜껑을 연다.
지금 해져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. 뚫게 되어 있냐? 가보실까?
이번에 레이싱 모델 했던 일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다행히 가고 싶은 동호회 모임을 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스핑크스라고 핑크색 차들이 모여있는 곳인데요. 토레토 카페에서 마침 정모를 한다고 해서 저도 가는 길에 한번 들려서 인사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제가 사실 MBTI가 INTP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가서 노는 것보다 집을 더 좋아하는 편이어서 모임 같은 걸 잘 나가지 않는 편인데 실제적으로 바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정모 나가는 건 진짜 오랜만에 나가보는 것 같아요.
항상 차에 헬멧이 있습니다.
선물 받은 파워퍼프 걸이 그려져 있어요.
어둡다 보니 색감이나 차들이 잘 안 보여서 아쉽지만 이렇게 간단하게만 찍어봤습니다. 나중에 핑크색에 미친 사람들, 스핑크스 멤버들에 대해서 인터뷰하고 차들을 소개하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볼게요. 그럼 안녕! 좋아요, 구독 눌러달라냐.